미 연준이 기준금리를 한 번에 0.75%포인트 올린 자이언트 스텝의 파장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글로벌 증시가 강펀치를 맞은 모습인데요. 금리 인상으로 인플레를 잡을 수 있을지, 우리 한국은행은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금통위원을 지낸 강명헌 단국대 경제학과 명예교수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미 연준이 지금 빠른 속도로 금리를 올리고 있습니다. 이 금리 인상으로 지금 심각한 인플레, 물가 상승 잡을 수 있는 건가요?
글쎄요, 최근에 이제 물가 상승은요, 과거하고 달리 코로나19 팬데믹 이후 전 세계 각국이 금융 완화로 인한 이제 엄청난 유동성하고 또 이제 방역 완화로 인한 수요 증가 등 수요 측면이 이제 원인이 있지만은요, 그 외에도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의 장기화로 인한 에너지와 원자재 가격의 폭등이라든지 중국의 방역 봉쇄로 인한 공급망 차질 등 공급 측면의 원인도 이제 혼재되어 있어가지고 금리 인상 등 이제 통화 정책만으로는 이제 물가를 잡는데 이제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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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것은 이제 이미 작년부터 시작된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이라든가 우리도 이제 작년부터 이제 5차례의 금리 인상으로도 물가가 이제 계속 오르고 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그런 반증의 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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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금리 인상만으로는 이 공급 측면의 문제가 좀 있기 때문에 과연 제대로 잡힐 수 있을지 좀 우려를 하시는데, 근데 지금의 속도 미 연준이 금리를 올릴 경우에 미국의 그 경기 침체 우려, 이른바 리세션이라고 하는 그런 우려는 혹시 없습니까?
예. 왜 없겠습니까? 이제 이미 이제 미국 연준이 그저께죠. 이제 자이언트스텝 금리 인상을 단행한 직후에 올해의 미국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갖다가 2.8%에서 1.7%로 낮췄고, 또 이제 그날 이제 미국의 주식시장은 이제 안도랠리로 해가지고 어느 정도 선방을 했지만, 그 다음 날이 이제 어저께 밤이죠.
네. 네. 예. 예.
어저께 밤에 다우지수가 이제 17개월 만에 3만 포인트가 이제 무너지는 또 아주 폭락을 했습니다.
네. 예. 예, 예.
이런 거를 보더라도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는 이제 가시화될 것 같고, 더군다나 이제 최근에 제넷 옐런 미국 재무장관도 대외 악재들이 이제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하반기에 전 세계가 스태그플레이션의 소용돌이에 빠지고 있다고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것은 이제 글로벌 에너지와 원자재 가격이 급등하면서 소비와 생산이 모두 위축되어서 글로벌 경제는 이제 인플레이션과 잠재적 경기 침체란 양면적 위험으로 둘러싸인 상황입니다.
네. 음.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미국의 자이언트 스텝의 금리 인상은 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불난데에다가 이제 휘발유를 뿌리는 격이 되지 않을까 우려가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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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월 의장은 자이언트스텝 금리를 이렇게 올리면서 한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전반적인 경기 둔화 우려는 그렇게 크지 않다. 뭔가 좀 컨트롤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밝혔는데 조금 좀 낙관적인 그런 표현으로 봐야 됩니까?
그렇죠. 뭐 그거야 저기 일종의 지금 저기 연준 의장은 뭐 작년부터 이제 인플레이션이라는 것은 일시적인 현상이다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그렇게 그 인플레이션을 갖다가 컨트롤할 수 있다고 봤는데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예. 예. 네.
그러니까 그걸 그게 이제 너무나 안이했다고 보고 급기야는 이제 자이언트 스텝으로 들어가지 않았습니까?
음.
이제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그 지금까지 그러한 전망이라든가 이런 거는 너무 안이한 점이 있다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미국의 이 금리 인상을 보면 1970년대 말 80년대 초 폴 볼커 의장이 기준금리를 연 22%까지 올려서 결국 인플레 전쟁을 벌였는데 당시에는 물가가 어떻게 바로 잡혔습니까? 경기는 그리고 어떻게 됐습니까? 당시에는?
그때가 이제 1978년이죠.
네.
78년에 이제 2차 오일 쇼크로 이제 찾아온 그러한 스태그플레이션 상황에서 이 폴 볼커 의장이 물가가 이제 급등하자 그 취임 2개월 만인 79년 10월에 이제 단번에 4%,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11.5%에서 기준금리를 15.5%로 그래 올리는 그런 초강수로 시작해서 아주 미친 듯이 이제 금리를 이제 폭풍 인상했습니다.
네. 예. 아. 네. 예.
더군다나 이제 그 이듬해인 1980년 하반기에는 이제 경제가 빠르게 회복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결국 이제 그 이 소비자 그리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10% 정도인데 기준금리를 20%대로 이제 올림으로써 경기를 아주 다시 냉각시켰습니다.
예. 음. 예. 예. 아.
그래서 이 볼커 쇼크로 해서 물가가 이제 하락하는 거는 맞는데 그 대가로 이제 미국의 경기는 이 3년 동안 이제 완전히 냉각되었는데 인플레이션을 잡은 대가로 해가지고 이 카터 대통령이 재선을 그 날려 먹었다는 그런 평가가 있습니다.
예. 아. 아.
그래서 그 당시 이제 기업들은 이제 줄도산하기 시작했고 실업자가 속출하는 등 실업률이 무려 10%가 넘었을 정도로 단기적인 이제 엄청난 불황을 초래했는데요.
예. 예. 예.
근데 이제 많은 사람들은 이제 폴 볼커를 갖다가 역사상 이제 최고의 인플레이션 파이터로 칭송을 하지만은 그 이면에 이러한 이제 엄청난 경기 침체라는 대가를 치렀다는 사실을 이제 간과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또 심지어 이제 최근에는 이런 폴 볼커 예를 들면서 경기 침체가 최고의 인플레이션 대책이라는 월가의 일부 전문가들도 있는 것이 참 아이러니컬합니다.
아. 예. 예. 아. 그러니까 물가는 잡았지만 경기를 죽였고 기업들의 줄도산이 이어졌다.
네.
그만큼 희생이 따랐다는 건데 그 당시와 지금 상황을 비교해 본다면 혹시 지금도 그런 식으로 갈 우려 있을까요? 좀 환경이 어떻습니까? 지금하고 비교한다면?
글쎄요. 그 2차 오일 쇼크 당시는 이제 물가가 10% 이상이고 이제 성장률은 이제 마이너스였습니다.
예. 예.
마이너스인 이제 확연한 스태그플레이션 상태인데 반해서 지금은 이제 물가는 이제 뭐 지난달 미국은 이제 8.6%, 한국은 5.4%, 뭐 성장률은 이제 미국이나 한국이나 둘 다 2%대로 이제 전망되고 있는데 있어가지고 이제 그 스태그플레이션보다는 저성장하의 고물가인 그런 slowflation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예, slowflation이죠.
슬로플레이션이요. 네. 네.
그래서 그 스태그플레이션처럼 이제 마이너스 성장률을 기록하는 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이러할 때에는 이제 물론 이제 스태그플레이션 하에서는 이제 전통적인 이제 통화 재정 정책의 작동을 안 하기 때문에 이제 그 당시에 이제 공급측 경제학, 일명 이제 레고노믹스 같은 것이 이제 등장도 했고요.
예. 네.
그러면 반면에 이제 현재의 그러한 그 slowflation 하에서는 이제 그 당시는 이제 오일 쇼크에서 오일 가격만 오른 걸로만 이제 그러한 물가 상승이 됐는데 지금은 이제 사실은 다른 공급 요인들이 공급 그러한 이제 물가 상승 요인들이 많아서 일방적인 그러한 정책으로는 제약이 있기 때문에 특히 이제 현재 상황에서는 통화 정책과 재정 정책의 그러한 정책 공조가 아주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네. 통화정책과 재정정책의 아주 조화로운 믹스가 중요하다. 자, 이 연준의 자이언트스텝 이후 우리 한국은행 금통위도 금리를 0.5%포인트 한 번에 올리는 빅 스텝을 밟아야 된다. 뭐 그런 전문가들의 예상도 있는데 우리 한국은행은 과거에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지 않습니까? 7월 금통위가 예정이 돼 있는데 우리 경제 상황에서 그렇게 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그렇죠. 예.
교수님께서?
글쎄요. 현재 이제 미국과 현재로 보면은 이제 미국과 한국의 이제 기준금리가
네.
미국의 자이언트 스텝으로서 기준금리 상한이 이제 같은 이제 1.775%가 됐어요.
네.
같이 됐죠. 그런데 근데 이제 그러면서 이제 미국은 이제 그 다음 FOMC 그 회의에서도 자이언트 스텝이라든가 빅 스텝을 최소한 하겠다고 이제 밝혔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다음에 그 자이언트 스텝을 밟으면은 우리가 이제 다음 금통위에서 빅 스텝을 밟는다 하더라도 금리가 이제 역전되는 현상이 됩니다.
예. 예. 네. 아, 그렇군요. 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뭐 흔히들 얘기하는 자본 유출이라든가 원화 가치 하락으로 인한 수입 가격의 상승이라든가 가뜩이나 이제 물가 상승이 우려되는데 수입 가격 상승이 우려돼 가지고 우리도 최소한 빅 스텝이 불가피하다고 이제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예.
하지만 이제 저는 뭐 미국은 이제 현재 8% 이상의 고물가인데 반해서 비교적 이제 고용시장이 선방하는 반면에 그래서 실물 경제가 좀 괜찮았죠.
예. 네.
근데 우리는 이제 5%대 물가인데 반해서 훨씬 더 실물 경제가 안 좋아요. 지금 현재로는요. 그래서
실물 경제가 안 좋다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미국보다 이제 물가 부담은 이제 덜한 반면에 실물 경제는 사실은 별로 안 좋다 이런 얘기죠.
네.
이런 상태에서 거기다가 이제 우리는 이제 우리의 가계부채가 이제 1,900조 원에 이르러 가지고 급격한 이제 금리 인상으로 하면은 상당히 이제 그렇잖아도 이제 그러한 코로나 때문에 피해를 받은 그러한 소상공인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중소기업들이 많은데 그러한 저기 금융 약자들이죠.
아.
그런 사람들이 이제 치명상을 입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한국은행의 최우선 목표가 물가 안정이지만은 금융 안정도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 미국의 상황을 갖다가 좀 주시하면서 빅 스텝보다는 베이비 스텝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채권 시장이라든가 외환 시장의 변동성이 아주 터무니없이 커지고 그리고 다음에 이제 다음번 미국의 자이언트 스텝이 아주 확실시 되면은 그때 가서 이제 우리도 빅 스텝을 한번 고려를 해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번 7월 우리 한은 금통위에서는 금융약자들의 치명상을 줄 수도 있기 때문에 베이비 스텝이 바람직하다, 그런 주장이시네요.
예, 예.
네. 지금 시장에서는 뭐 한국은행 빅스텝 밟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도 하고 있던데요. 예. 자, 미국에서 보니까 연준 위원이라고 하죠. 어떤 특정 기관을 제외하고는 통화정책에 대해서 다양한 입장을 이렇게 밝히곤 하는데, 우리 금통위원도 우리 교수님께서 하셨는데, 우리 금통위원들은 조금 조용한 것 같아요. 혹시 제도가 그렇게 돼 있나요? 어떤가요?
예. 미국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연준의 그 FOMC 위원들이 이제 우리나라의 금통위랑 마찬가지인데요.
예.
그런 미국의 그런 FOMC 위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선진국 이제 특히 이제 유럽의 중앙은행의 그러한 그 통화위원들이 우리나라의 이제 금통위원회 해당하는 통화위원들도 수시로 이제 자기 입장을 갖다 언론에 밝힙니다.
네. 네. 예, 예.
꼭 뭐 미국만이 아니라.
아, 예, 예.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가 유독 이제 이렇게 좀 저조한데요. 그런 면에서는.
예.
근데 제가 사실은 2008년에 제가 이제 금통위를 처음 시작할 때만 하더라도 금통위원들의 이제 대외 발언은 아예 그냥 자제돼 있었고, 또, 예.
못하게 돼 있었고요. 네.
그리고 심지어는 금통위 의사록도 그 당시에는 이제 6주 후에나 공개되게 돼 있었고, 또 소수 의견을 낸 금통위원회 성명도 미공개를 했습니다.
예. 아, 소수위원 이름도 못 밝혀질 수 없었고요.
예. 그래서 그 이유는 이제 그 소위 말하면 이제 시장에 혼란을 주지 말자는 것이고, 오직 이제 한은 총재만 유일한 시장의 소통 창구로 해가지고 하자는 것이 이제 그러한 이유였는데, 저는 이제 그거는 뭐 좀 잘못됐다고 생각되고, 저는 이제 그래서 이제 금통위원들의 다양한 생각이 시장에 전해지는 것이 시장의 현재의 경제 상황을 정확히 알리는 것으로 생각되기 때문에 그 당시에 이제 내부 갈등에 상당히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직접 이제 언론에도 기고도 하고 언론 인터뷰도 했습니다.
예. 예. 네. 아, 예, 예, 예.
사실은요. 근데 이제 그런 관계로 그 후에 이제 계속해서 이제 이렇게 점진적으로 이제 그러한 어떻게 이제 소통에 대한 그러한 그런 것들이 발전이 돼서 지금은 이제 뭐 아까 제가 언급한 그런 소수 의견자의 성명도 공개가 되고 의사록도 이제 6주에서 이제 3주로 이제 상당히 줄여서 이제 공개가 되게끔 돼 있고, 또 뭐 요즘에는 뭐 가끔씩 금통위원들도 세미나 참가나 언론과 소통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네, 네.
근데 이제 이 한국은행에서는 현재 이제 한국은행에서는 직접적으로 금통위원들의 이제 대외 발언을 갖다 금지하지는 않지만은 아직까지는 이제 분위기가 이제 옛날 전통에 젖어 있어서 개별 금통위원들이 이제 시장 활동, 소통 활동을 갖다가 이제 좀 자제하고 좀 저조하다고 볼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많이 발전되죠.
금통위원들 좀 시장 소통을 조금 더 늘리는 게 바람직하다는 뜻으로 이해를 하겠습니다. 연준의 자이언트스텝 파장과 금통위 운영 방향에 대해서 잘 들었습니다.
예.
지금까지 강명헌 단국대 경제학과 명예교수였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